안녕. 와, 멋있다.
아, 아빠 나 하늘색 좋아하니까, 어, 하늘색 좋아하니까, 아니, 하늘색으로 칠할 거야.
어.
음. 빨리 오세요. 아. 음. 영어가 짧으면 이렇게 힘들어요. 중국어도 짧고 영어도 짧고. 어, 중국어 공부 좀 하고 이제 마카오 다녀야지. 안 되겠다. 다 까먹어가지고.
나도 어디 갈 때는
그랬는데 갤럭시 호텔로 가야 돼. 가자.
갤럭시 호텔 써있고 버스를 타봅시다. 이야. 출발.
멀리서 이거 보고 진짜 여기 가기 싫어.
아, 깜짝 놀랐잖아. 이건 안 되겠다 싶더라. 출발.
갤럭시 왔고 금방이다 진짜. 한 이 분도 안 가는 것 같다.
아까 거기잖아.
어.
어. 저렇게 넓으니. 응.
다이아몬드 로비로 왔고 하, 여기서 이제 그랜드덱으로 가야 돼. 아리나 여기 봐봐, 다이아몬드야. 와, 느낌 좋네.
그랜드덱 도착해서 일로. 아니다, 일로 와, 일로 와. 화장실에서 옷 갈아입어야 될까?
잘 안 보여.
음, 그러게.
오케이. 라커룸을 찾아보자.
우와, 열렸어. 여기, 여기서 쓰는 거야, 아리나.
오케이. 지문으로 하는 거. 오케이. 어때, 여기 아리나? 모래야, 모래. 엄청 좋지? 가자. 아빠 손잡고. 이렇게. 와, 아리나 여기 봐. 바닷가 같지? 와. <laughs> 파도 치네?
엄마 한 번만 봐줘. 음.
어, 어, 안다즈.
뭐 먹을 거 있나 볼까?
응. 먹을게.
응, 먹어봐.
어.
어때? 어때? 맛있어. 음. 어디야?
이, 십이.
몇이야 우리? 몇?
또 빠진다.
아, 여기야? 여보.
맞아.
맞나 봐.
이거
그니까. 근데 엄청 좋은 view는 아닌데. 와, 그래도 우와.
공사장은 아니지.
여보.
네.
스튜디오 시티 보여.
진짜?
어.
엄마, 나, 나 신발 벗을.
아리나, 여기 호텔 어때? 아니, 이거 봐, 아리나 텐트도 있어. <gasps> 우와. 우와.
대박.
와, 야, 얘네 뭐냐, 진짜.
일부러 이렇게 해준 거야?
몰라, 나 무서워 죽겠어.
이렇게
응? 와, 베이비 신발도 줬어? 아, view가 근데 엄청 좋은 view는 아닌데, 그래서 공, 공사장 view 아니고, 그리고 방을 업그레이드 해준 거야.
공사장은 아니야.
신발 벗을 거야.
우와, 진짜 좋다, 여기.
물.
아빠도
우와, 이런 거 다 맞아. 여기, 여기는 다 공짜라 그랬잖아.
아, 맞아. 이거 다 이용을 했다 그랬지.
이런 거 쿠키.
어, 이건 그냥 준다 그랬지.
이런 거 프리라 그랬잖아. 이것도 프리야? 이것도 프리야?
어.
안 먹고 가는 사람 많을 것 같은데?
내 거야, 내 거.
오.
키즈 어메니티 화장실이야. 화장실이 어제, 어, 어제 우리 잠방보다 넓은 것 같아. <laughs> 그건 아닌가?
그러네.
와, 진짜 좋다.
이거 해야겠다.
아리 오늘 물놀이 해줘야겠네.
어, 오늘 아니 여기서 물놀이 할까? 우와. 진짜 좋겠다.
와, 진짜 좋다. 근데
내 양치질도 있어.
아파서 눕는 아빠.
아,
아빠 아프대, 아리나. 너 언제 또 신발까지 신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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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아까 신었어? 우리 아리나, 우리는 여기서 놀까? 엄마랑 저기 앉아봐. 엄마가 사진 찍어줄게.
얘가 이걸 막 설명하려고 했던 것 같아. 엄청 막 그런 view는 아닌데 공사장 view는 피해주겠다. 근데 이 지금 이 밑에 이거를 열심히 설명한 건데 내가 못 알아들었나 봐. <laughs> 오, 사진 찍을 줄 아는데. <laughs> 저 공사장 view를 피하려다가 룸 업그레이드를 받았네.
언니 이름이 뭐라고 하지?
그러게.
언니 이름 말해.
응. 우와. 조식 먹으러 가자. 응? 와, 라떼 너무, 어?
가져갔네?
커피 너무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싫어? 네.
몰라, 뭐.
고추 들었네, 근데.
아, 근데 내가 잘, 면을 잘못 사.
아, 먹어봐, 먹어봐. 먹어, 먹어.
맛있, 맛있겠는데?
안다즈 쿠키. 짜자잔. 우와. 먹어보자.
미니바로. 뭐 먹을래? 다 집어넣었어.
정말
정말 맛있어? 사과랑 진주분. 귀여워.
실패하잖아.
시프리? 어, 어, 그렇게 먹어야겠어. <laughs> 그렇지, 그렇지. 어때, 여기 라면은? 맛있어, 맛없어? 맛있어. 진짜 투명한 딸이다. 내가
다 있고, 어, 여긴 라커룸. 그리고 여긴 화장실, 여기는 샤워장. 이제 수영장. 짠. 음.
엄마는 수영 중. 헬스장 바로 앞에 보이고.
봐봐.
아니다. 이거 봐봐. 이거 뭐, 뭐라고 이게?
I 배웠어요.
엄마한테 알려줘.
에펠타워 아니야?
아니, 아 배웠다.
아, 진짜? 그거 어디서 배웠는데?
잊지 마.
유치원에서? <laughs>